소소한 마음이 모이면 결국 큰 흐름이 됩니다. 소소마인드입니다. 아침을 바꾸면 삶이 바뀐다. 멜 로빈스와 함께하는 5초의 법칙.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어떤 생각이 당신을 맞이하나요? 오늘도 똑같은 하루겠지라는 무기력함? 어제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까라는 불안? 우리 모두는 때때로 과거의 후회와 자기 비난에 얽매입니다. 잘못된 선택, 놓친 기회, 그때 다르게 했더라면 이라는 생각이 우리를 붙잡죠. 하지만 이런 순간에서도 삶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아침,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로운 기회, 굿모닝 해빗. 당신만의 아침 습관입니다. 누구나 과거에 얽힌 순간들이 있습니다. 말다툼 끝에 상처 준 말, 놓쳐버린 기회, 하지 못한 일들. 이런 기억들은 마치 무거운 배낭처럼 우리를 짓누르죠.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 라는 자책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삶을 운전에 비유해보세요. 자동차의 백미러는 작고 앞유리는 큽니다. 백미러는 지나온 길을 보여줄 뿐 당신이 가야 할 길은 앞유리에 펼쳐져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는 당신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를 보여줄 뿐입니다. 중요한 건 백미러에 매달리는 대신 앞유리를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마음을 다잡고 과거를 놓기로 결심해도 막상 행동으로 옮기려는 순간 다시 망설이게 됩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 좀 더 준비가 필요해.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죠. 여기서 멜 로빈스의 5초의 법칙이 빛을 발합니다. 멜 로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은 대부분 5초 안에 일어납니다. 과거의 후회에 갇혀있을 때 우리는 멈춰 서서 생각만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정하는 건 단 5초면 충분합니다. 왜 하필 5초일까요? 사람은 어떤 행동을 떠올리고 나서 5초 안에 움직이지 않으면 두려움, 회피, 익숙한 습관들이 끼어들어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됩니다. 멜 로빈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어떤 목표를 향해 행동하고 싶다는 충동을 느꼈다면 그 순간부터 5초 안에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뇌가 그 행동을 죽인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머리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몸을 움직이는 것이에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해야 할 일이 떠오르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시작하세요. 5, 4, 3, 2, 1. 그리고 망설이지 말고 바로 행동을 시작합니다. 이 짧은 카운트다운이 우리의 뇌가 자동적으로 반복하는 회피 패턴을 끊고 논리적 판단과 실행을 관장하는 전두엽을 활성화시킵니다. 즉, 충동적 회피 대신 의식적인 행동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현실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 일어나기 싫을 때 5, 4, 3, 2, 1 바로 몸을 일으켜 보세요. 미뤄두었던 이메일을 써야 할 때 카운트다운 후 노트북을 엽니다. 불편한 대화를 시작해야 할 때 5초 안에 말문을 엽니다. 운동이 귀찮을 때 바로 운동복을 꺼내 입습니다. 이 법칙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생각을 멈추고 행동을 선택하는 것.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와 삶을 바꿉니다. 주의할 점도 있어요. 이 법칙은 생각을 없애는 기술이 아닙니다. 생각을 이기려 하지 말고 그 전에 먼저 움직이세요. 카운트가 끝났는데도 머뭇거린다면 그건 이미 타이밍을 놓친 겁니다. 그래서 연습이 필요합니다. 처음엔 쉬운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자신에 대한 신뢰도 자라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은 말뿐인 다짐 대신 진짜 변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SNS를 스크롤하다가 친구의 새로운 집 사진을 보고 마음이 찌릿한 적 있나요? 동료가 꿈꾸던 직업을 얻었다는 소식에 부러움을 느낀 적은요? 우리는 질투를 부끄러운 감정, 숨겨야 할 마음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질투는 당신의 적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안내자일 수 있습니다. 멜 로빈스는 질투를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가리키는 나침반이라고 말합니다. 누군가의 성공이나 행복을 보며 질투를 느낀다면 그건 당신의 마음이 나도 저런 삶을 원해 라고 외치는 신호입니다. 질투를 부정적인 감정으로 억누를 필요 없습니다. 대신 그것을 당신의 꿈을 발견하는 도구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누군가의 세계 여행 사진을 보며 질투를 느낀다면 그건 당신도 자유로운 삶이나 새로운 경험을 갈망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의 승진 소식에 마음이 쓰린다면 당신도 커리어에서 더 큰 성취를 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질투는 당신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이 진짜 원하는 건 뭐지? 다음번에 질투를 느낄 때 잠시 멈춰서 노트를 꺼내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왜 이 사람을 부러워할까? 내가 원하는 삶은 뭘까? 그리고 그 꿈을 향한 가장 작은 행동을 계획하세요. 질투를 영감으로 바꾸는 순간 당신의 아침은 이미 달라지고 있습니다. 한 30대 직장인을 떠올려 보세요. 그는 매일 아침 책을 쓰고 싶다는 꿈을 꿉니다. 하지만 퇴근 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오면 내일부터 시작해야지라며 미룹니다. 돈을 더 모아야 해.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실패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그를 붙잡죠. 이 모습, 우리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멜 로빈스의 5초의 법칙은 우리에게 완벽한 순간은 절대 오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가장 완벽한 순간은 바로 지금 이 아침입니다. 꿈을 향한 첫걸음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넘어서는 작은 행동이 당신의 삶을 바꿀 씨앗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새로운 사업을 꿈꾼다고 해봅시다. 거대한 사업 계획을 세우기 전에 오늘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시장 조사를 위해 10분간 관련 기사를 읽는 것, 업계 전문가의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것, 아니면 아이디어를 메모하는 것. 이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어느새 당신은 꿈에 한 발짝 더 가까워져 있습니다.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는 것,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 그 꿈을 향한 가장 작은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지금 스마트폰을 열어 그 첫 행동을 적어보세요. 오늘 밤 잠들기 전에 할 수 있는 한 가지 행동은 뭘까요? 그 행동이 당신의 새로운 아침을 열어줄 겁니다. 매일 아침은 새로운 이야기의 첫 페이지입니다. 당신이 어떤 삶을 살고 싶든 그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부터 쓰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세 가지 비밀을 기억하세요. 과거를 용서하세요. 멜 로빈스의 5초의 법칙을 적용해 후회에서 벗어나세요. 질투를 나침반으로 삼으세요. 질투는 당신이 원하는 삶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그것을 동기부여로 바꿔 행동하세요. 지금 시작하세요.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마세요. 오늘 아침 당신이 내리는 작은 선택이 새로운 삶을 만듭니다. 지금 당신 앞에는 빈 캔버스가 펼쳐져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로 얼룩진 캔버스가 아니라 새로운 색으로 채워질 캔버스입니다. 당신은 어떤 그림을 그릴 건가요? 그 첫 붓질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책 한 페이지를 읽는 것, 메모를 쓰는 것, 누군가에게 전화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새 아침을 시작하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오늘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은 무엇인가요? 스마트폰을 열어 그 행동을 적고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실행하세요. 그 작은 선택이 당신의 삶을 바꾸는 첫 문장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굿모닝 해빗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의 삶은 어제와 다른 오늘, 그리고 오늘과 다른 내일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은 새로운 기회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이야기를 써보세요. 당신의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